안녕하십니까. 기계공학 일반 13번째 영상입니다. 대상은 1학년 5반입니다. 자, 이번에는 열역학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고요. 자, 연습문제, 다른 책에서 연습문제, 오늘은 1번부터 8번까지 풀겠습니다. 섭씨와 화씨의 온도 눈금이 같게 되는 것은 몇 도인가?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섭씨와 화씨 온도 정의를 먼저 알아야겠죠. 자, 1번 문제 풀 때, 자, 이제부터 TC는 섭씨 온도를 뜻하고 TF는 화씨 온도를 뜻합니다. 섭씨 정의는 물을 기준점으로 어는 점을 0도씨, 끓는 점, 비등점을 100도씨, 100등분한 겁니다. 화씨는 사람의 체온을 100도로 잡고 이걸 물로 환산할 때, 물을 기준점 빙점으로 환산할 때는 32도, 끓는 점이 212도, 180등분합니다. 섭씨와 화씨 온도를 서로 간에 전환하기 위해서 방금 우리 섭씨 온도는 100등분, 화씨 온도는 자 180등분 했으니까 TC 대 TF는 100대 180의 비율을 놓고 이 식을 풀면 TF는 100분의 180, 5분의 9가 나오겠죠. 그래서 TF는 5분의 9, TC 플러스 32도. 1번식인가요? 섭씨를 화씨로 바꿔주는 식입니다. 이걸 다시 정리를 하면 이항하고 하면 TC equal 섭씨는 9분의 5 가로 열고 TF 마이너스 32도가 됩니다. 가로 닫고. 근데 문제는 1번에서 문제는 섭씨와 화씨 온도 눈금이 같게 되는 것은 몇 도인가? 그래서 섭씨와 화씨 온도 눈금이 같게 되는 것, 이걸 미지수를 같은 x로 놔두면 x equal TF, TC를 놓고 1번식에 대입해서 TF 대신에 x, TC 대신에 x를 집어넣고 풀면 X가 마이너스 40도, 즉 섭씨 온도 마이너스 40도와 화씨 온도 마이너스 40도에서 한 눈금에 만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다른 방법으로 푸는 방법은 2번에도 2번식에다가 TC에다가 X를 놓고 TF에다가 X를 놓고 풀면 똑같이 마이너스 40도가 나와야 합니다. 마이너스 40도. 그래서 1번 답은 3번입니다. 자, 2번 86도, 화씨 86도를 절대온도로 환산하면 몇 K? 이것은 절대온도, 켈빈의 절대온도를 뜻합니다. 그러면 켈빈의 절대온도 정의는 섭씨온도 플러스 273, 섭씨온도 플러스 273이고 랭킨의 절대온도는 화씨 플러스 460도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화씨로 화씨 온도 86도로 주었기 때문에 이걸 86도를 섭씨 온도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방금 배웠던 2번식으로 풀면 되겠죠. 2번식에다가 2번식에 대입하면 TC equal 9분의 5 가로 열고 TF-32 가로 닫고는 9분의 5 가로 열고 방금 화씨 온도 86을 놓고 마이너스 32 가로 닫고 하면 30도 섭씨 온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켈빈의 절대 온도는 섭씨 온도 플러스 273, 273이 더하면 303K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3번 문제요. 1kcal는 몇 BTU로 환산한 것인가? 자, 열량의 단위입니다. 자, BTU는 영국계 단위계는 영국 단위계 있고 SI 단위계 있는데 1BTU를 먼저 정의는 화씨 온도 68도인 물 1파운드 mass 온도를 1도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1BTU라고 합니다. 68도에서 물 1파운드 mass를 1도씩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이 1BTU고요. 1칼로리는 1kcal가 아닙니다. 1칼로리는 14.5도씨의 물 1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 1칼로리는 열량 단위가 SI 단위입니다.
자, 그러면 1BTU와 1칼로리를 서로 환산하기 위해서는 1파운드 mass가 몇 킬로그램인지, 1파운드 mass는 0.45359kg이고, 그리고 이걸 다시 변환하면 1kg면 0.45359가 넘어가면 2.2046 파운드 mass가 됩니다. 그 다음에 화씨 온도 1도는 9분의 5 섭씨 온도가 돼요. 아까 180분의 100등분이 되겠죠. 그래서 1도씨는 다시 전환하면 9분의 5분의 9 화씨가 되고요. 그러면 문제에서는 1칼로리를 물어본 게 1kcal를 물어보니까 이것의 K는 우리 지수의 10의 3승이니까 10의 3승, 1g이 아니고 1kg 바꾸면 똑같이 10의 3승, 10의 3승 해주면 1kg. 1도씨를 그러니까 아까 1kg은 2.2046 파운드 mass를 대입하고 1도씨 섭씨 온도는 5분의 9 화씨 온도를 대입해서 계산하면 1kcal는 3.96 BTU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할까요? 1칼로리는 1g 1도씨 섭씨 온도니까 이게 칼로리로 바꾸면 K를 집으면 10의 3승을 넣으면 여기 10의 3승이고 1kg을 파운드 mass로 바꿔주고 섭씨 온도 1도씨를 화씨로 바꿔줘서 숫자는 숫자로 계산하고 파운드 mass하고 화씨 온도는 1BTU가 되고 그래서 1kcal는 3.968 BTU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4번 1BTU는 몇 킬로칼로리로 환산하는가? 방금 3번에서 풀었던 거 1kcal는 3.968 BTU이니까 양변에다가 3.968로 나눠주면 되겠죠. 1BTU equal 3.968분의 1 하면 0.252kcal가 됩니다. 답은 4번이겠죠.
자, 5번입니다. 어떤 연료 발열량이 7000kcal per kg force다. 발열량이라는 것은 어떤 연료 1kg이 자, 발열, 열일자, 화염했을 때 열이 발생하면 7000kcal 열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BTU per pound로 환산하라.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1kg은 2.2046 pound mass고 1kcal는 3.968 BTU이니까 7000 곱하기 3.968 BTU를 대입하고 1kcal 대신에 아까 2.2046 pound mass를 대입해서 숫자는 밖으로 나와서 계산하고 그러면 BTU per pound mass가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 12,599.11 BTU per pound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직접 한 번씩 해보셔야 합니다. 직접 한 번씩 해보셔야 암기하지 마시고 한 번만 해보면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6번. 자, 20도씨의 물, 20도씨의 물 150g과 80도씨의 물 850g을 혼합하면 몇 도씨가 되겠는가? 이 문제는 열역학 영법칙입니다. 열역학 영법칙. 열역학 영법칙은 열평형 법칙. 서로 다른 두 개의 물체를 접촉하면 언젠가는 열적 평형 상태에 되더라. 그러니까 높은 온도 물체에서 낮은 온도 물체로 열이 전달되더라. 그러니까 언젠가는 같아지더라. 이게 온도계의 원리다. 온도 측정하는 원리를 제공하는 논리이다. 그럼 다시 한번요. 이 문제를 다시 한번 분석하기 위해서 A라는 이런 비커가 있습니다. 이 물에 어떻게 물은 150g, 초기 온도가 20도입니다. 그 다음에 B라는 비커에 80도 850g의 물이 있습니다. 두 개가 섞으면 몇 도씨가 되겠는가? 근데 질량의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이 물 A와 물이 B가 섞이면 여기에 있는 C, 이 물체는 150 플러스 850, 즉 1000g이 되겠죠. 질량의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근데 물은 몇 도씨가 되는가? 이걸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자, 이걸 이제 열역학 영법칙으로 풀기 위해서는 기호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Q는 우리 열역학에서 Q는 열량입니다. 열량. 우리가 유체역학에서 여기 Q는 체적 유량을 뜻했는데 열역학에서 여기서 열량이라고 합니다. QA, A 물체의 열량입니다. 단위는 킬로칼로리. QB, B 물체의 열량입니다. 단위도 똑같겠죠. 여기서 GA, A 물체의 G는 중량을 뜻합니다. 킬로그램 force. GB도 B 물체의 중량이겠죠. 자, CA, A 물체의 비열입니다. 비열 조금 더 설명할게요. 단위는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입니다. CB, B 물체의 비열. TA, A 물체의 처음 온도. TB, B 물체의 처음 온도 도씨. TM, 열평형 후 온도. 먼저 열량에 대한 정의입니다. 열량은 이제부터 세 가지로 이루겠습니다. 중량, 비열, 온도 변화. 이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 이 세 가지 요소가 열량에 미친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등치가 아주 큰, 무게가 많이 나가면 그만큼 열량을 많이 갖고 있고 열을 많이 갖고 있을 수 있고, 비열이 크면 그만큼 열을 많이 저장할 수가 있고, 온도가 높으면 그만큼 열을 많이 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열량은 열의 양적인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중량은 정의를 아실 거고, 비열은 어떤 물질 1kg을 1도씨 높이는 데 필요한 열량을 비열이라고 합니다. 물의 비열은 1이라고 하는데, 이 정의는 물 1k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 1kcal라는 얘기죠. 1kcal라는 얘기입니다. 물 비열은 물 1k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 1kcal라. 근데 이 비열은 액체와 고체일 때는, 액체와 고체는 우리가 유체역학에서 액체와 고체는 비압축성 유체, 압력에 따라 특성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기체는 압축성이라고 그랬죠. 압력에 따라 특성값이 변하는데 대부분. 근데 액체 고체에서 비압축성인데 비열을 그냥 C로 쓰는데, 기체의 압축성일 때는 정적 비열과 정압 비열 두 가지가 구분이 됩니다.
정적 비열은 뭐냐면 체적이 일정한 상태에서 비열, 정압 비열은 압력이 일정했을 때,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뭔가 변화가 있을 때 그때 비열을 정압 비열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적 과정일 때 그때 비열을 정적 비열, 정압 과정일 때를 그때 비열을 정압 비열. 과정이라는 것은 이 앞전에 설명된 것처럼 모든 자연계는 평형 상태를 이루는데 평형이 깨지면 평형을 맞추러 간다. 그때 과정이 그때 가는 과정이라고 했죠. 하나하나를 경로라고 하고, 정적 과정은 그 과정이 체적이 변하지 않고 다른 건 변하면서 가는 것을 정적 과정, 정압 과정은 압력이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변해가는 것을 정압 과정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열역학 영법칙을 적용해 보죠. 자, 열평형 법칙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물체는 언젠간 같아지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A라는 물체가 열을 잃으면 B라는 물체는 열을 얻습니다. A라는 물체가 잃은 만큼 B라는 물체는 그만큼 열을 얻겠죠. 그러니까 A가 그만큼 잃으면 B는 그만큼 얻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QA equal QB라는 식이 성립됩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식은 무엇일 테냐? TM은 아까 뭐라 했어요? 열평형 후 온도고, 여기 TA는 A 물체의 초기 온도, 그 다음에 TB는 B 물체의 초기 온도인데, 아까 TA가 처음에 A 물체 온도가 어떻게 20도고 B 물체가 80도입니다. 그러면 두 개가 이 A와 B의 물체가 서로 섞이면은 온도가 언젠가는 같아지는데, 그 온도가 여기가 처음에 20도고 여기가 80도면 이 TM 온도는 20도보다는 낮지 않을 거고 80도보다는 높지 않을 거죠. 다시 말하면 20도보다는 더 낮지 않고 80도보다는 더 높지 않는 20도와 80도 사이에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 TM 평형 온도는 A 온도보다는 높을 거고, 여기에서 B 쪽에서는 TM은 B보다 낮기 때문에 밑에 오면, 자, 아까 열평형은, 자, 열량은 뭐뭇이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중량, 비열, 온도 변화니까 TM-TA가 돼야지, TA-TM이 되면 이게 마이너스가 나와버립니다. 자, 이걸 좀 관심 있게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QB는 GB, CB 곱하기 TB-TM이야지 TM-TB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걸 잘 판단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낮은 온도보다는 낮은 온도와 높은 온도 중간 사이에 열평형 온도가 되지, 낮은 온도보다 더 낮다든가 높은 온도보다 더 높지는 않겠죠. 우리 경험상으로. 그래서 GA, CA 가로 열고 TM-TA equal GB, CB 가로 열고 TM-TM 가로 닫고. 자, 이걸 분배 법칙에서 이 식이 되겠죠. 하나씩 분배해서. 그래서 다시 정리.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게 열평형 후 온도니까 이 TM을 알고 싶죠. 그래서 이 TM이 있는 식을 왼쪽으로 넘기시고, 자, 나머지 거는 다시 오른쪽으로 넘겨서 여기다가 TM 놔두고, 자, GA, CA, GB, CB를 분모로 넣어주면 이 식이 성립되겠죠. 결론식이. 그래서 아까 GA는 처음에 A란 물체의 무게가 150g이니까 킬로그램 바꾸면 0.15 곱하기 CA, A 물체의 비열, 물의 비열은 1. 처음에 온도가 몇 도로 있어요? 20도 플러스 GB 850g이니까 0.85 kg 바꿔야 합니다. 그 다음에 CB, B물체의 비열 1, 물의 비열은 1이고, 그 다음에 처음 온도가 80도 나누기, 자, GA가 방금 0.15, 비열 1 플러스 0.85 1 하면 열평형 온도가 71도입니다. 이게 TM이죠. 이 71도는 20도보다는 높고 80도보다는 낮죠. 아까 그 얘기입니다. 그때 수식을 성립할 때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입니다. 이 7번은 좀 복잡하네요. 중량 3kg의 동구를 가열하여서, 동구는 뭐예요? 구리입니다. 구리의 원통면적 구, 동구를 가열하여서 0.06m의 삼승의 물에 넣었더니 물의 온도가 10도씨에서 13.3도씨가 되었다. 동구를 가열한 온도는 몇 도씨가 되겠는가? 그러니까 동구의 처음 온도를 물어봤습니다.
물의 비열은 0, 아니, 동의 비열은 0.092kcal per kg 도시고 물의 비열은 1이고 물과 용기 사이에는 열 교환이 없는 것으로 한 것으로 한다. 그 용기 쪽으로 가는 열을 무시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열역학 영법칙, 열평형 법칙입니다. 열평형 법칙. 열평형 법칙은 A와 B라는 물체를 접촉하면 언젠간 같아지더라. 그래서 온도계 원리를 제공하고, 다르게 표현하면 A라는 물체가 잃은 열량은 B가 얻은 열량과 같아야 한다. 7번 문제 푸는 것도 열평형 법칙, 1법칙으로 풀어야 합니까? TA는 물의 처음 온도, TM은 평형, 물과 동구가 평형된 열적 평형 상태 후의 온도. 그게 뭐예요? 13.3도씨라고 했죠. 물의 처음 온도는 10도씨. 자, A라는 물체, 물의 중량은 0.06m의 3승이고, GB는 GB, 동구의 중량은 3kg이고, CB, 동구의 비열은 0.092라고 했을 때 놓고, 자, 그림을 그려보면 이 A라는 비커에 물이 들어있죠. 물을 A로 잡고 동구를 B로 잡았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자, 아까 물의 중량을 0.06m의 3승 체적으로 줬습니다. 이걸 뭐예요? 중량 단위로 바꾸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이걸 좀 알아둬야 합니다. 1리터는 1000cc, 1000ml, 1000cm의 3승, 10의 마이너스 3승 메타의 3승은 1kg force로 하니까 비례식으로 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 메타의 3승 대 1kg이면 0.06 메타의 3승 대는 몇 kg인가? X kg force입니다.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같다. 이 식을 그래서 풀면 10-3승 메타의 단위까지 같이 갑니다. 10의 마이너스 3승 메타의 3승 곱하기 x kg force는 0.06 메타의 3승 곱하기 1kg. 그래서 x kg을 놔두고 10의 마이너스 3승 메타의 3승을 이항하면 이 식이 되겠죠. 그래서 메타의 3승, 메타의 3승이 소거되면 단위는 킬로그램 force만 남고, 정리하면 아까 0.06 메타의 3승은 60kg force가 됩니다.
물의 중량이 나왔습니다. 자, 열평형 법칙, 열역학 영법칙은 Q의 A가 열량은 B에 얻는 열량과 같다. 넣고 다시 풀면 GA, CA, TM-TA. 자, 열평형 온도가 물보다는 높겠죠. 물 온도가 10도보다는 더 높고 GB, CB, 그리고 TB-TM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물어본 게 뭘까요? 문제에서 여기서는 동구의 처음 온도를 물어봤으니까 TB를 우리가 알아야겠죠. TB를 알기 위해서는 자, 여기 분배를 하고 분배한 식이 이 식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GB, CB, TB를 놔두고 전부 이항하면 이 식이 되겠죠. 그래서 TB를 놔두고 GB와 CB를 이항하면 분모자 상대방 분모로 가고 나머지에다가 GB에 대해 3kg 넣고 0.09 되고 나머지 미지수에다가 대입해서 정리하면 730.69, 동구의 처음 온도 730.69 섭씨가 나옵니다. 이게 답은 2번이겠죠. 자, 7번도 열평형 법칙입니다. 열평형 법칙, 열역학 영법칙으로 푼 겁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레포트 13번째 레포트는 방금 풀었던 1번, 6번 문제를 다시 정리해서 제출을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